예, 저는 오늘 그 일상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잠깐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는 농협 손해보험에 근무하고 있는 김용식 형제라고 하고요. 아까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BBB 양재 모임에 지금 지역대표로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제가 사는 곳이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에 살고 있거든요. 남양주 평내동에 있는 큰빛교회 장로교 통합측입니다. 거기 지금 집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혹시 이런 일 얘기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육적인 일, 영적인 일. 예, 그래서 회사 일은 육적인 일이고 교회에서 교사하고 성가대하고 이런 것들은 영적인 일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자, 우리 로마서 8장 5절 말씀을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육신을 쫓는 자는 시작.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예. 자, 여기 육신의 일과 영의 일이 비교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한 육신의 일이 회사 일이고 여기서 말한 영의 일은 교회의 일을 말하는 걸까요? 자, 그럼 이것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2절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예. 여기서 위의 것은 뭐고 땅의 것은 무엇일까요? 알긴 다 아시는데 <laughs> 설명하자니 어렵습니다. 이거는 세상 일, 교회 일, 직장 일 뭐 이렇게 구분하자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듭나기 전과 후에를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거든요. 거듭난 후에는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위의 것을 바라봐야 되고 또 영적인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이지, 우리가 은혜 받으면 다 신학교 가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물론 그렇게 부르신 사람도 있겠지만 지금 보면 대부분 이런 말씀들과 이런 가르침들을 우리가 오해해서 은혜 받고 나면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고 신학교를 많이 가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네. 주님의 지상명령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우리 여기 계신 BBB 형제님들은 다 외우세요. <laughs> 귀에 딱지가 않도록 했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마태복음 28장 19, 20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 사도행전 1장 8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아는 것처럼 이 말씀은 주님의 지상명령이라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는 이 말씀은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제자들을 만나신 후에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남기고 이제 승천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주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이 지상에서 했던 마지막 말씀이구나, 지상명령이구나, 이렇게 알았어요. 처음에는. 여기도 안 웃으시는 거 보니까 아직도 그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근데 한자를 보면 지극히 높은 명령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지극히 높은 명령. 이게 영어로 얘기하면 Great Commission이라고 하거든요. 예수님의 말씀이 모두가 다 귀하고 소중한 말씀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명령, 마지막으로 하셨던 유언과 같은 말씀이라는 거죠. 이 마태복음 28장 19, 20절에는 동사가 밑줄을 쳤는데 4개가 나옵니다. 예, 이 제자로 삼았는데 틀렸네요. 가라, 제자 삼아라, 세례를 베풀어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네 가지 동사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본동사고 세 개가 보조동사입니다. 본동사가 무엇일까요? 밑줄 친 네 개의 동사 중에 본동사 하나가 무엇일까요?
빨간색이요.
빨간색이겠죠? <laughs> 제자를 삼아라 라는 것입니다. 가서 제자를 삼아라. 세례를 베풀고 제자를 삼아라. 가르쳐 지켜서 제자를 삼아라 라는 거죠. 네, 제자를 삼으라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증인이 되라. 네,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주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지극히 위대한 명령이라고 했는데, 그럼 이 말씀은 그 당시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일까요? 아니면 오늘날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지극히 위대한 명령일까요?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네, 말하지 않아도 알죠. 그렇습니다. 근데 어떠신가요? 우리 제자 삼고 계시고 주님의 증인으로 살고 계신가요? <laughs> 한 번쯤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말씀뿐만이 아니고요. 우리가 사복음서 사도행전 1장 8절은 방금 전에 봤던 말씀이고요. 사복음서에 동일하게 표현만 약간씩 다르다 뿐이지 주님이 마지막에 하신 말씀은 다 이런 말씀입니다. 방금 읽었던 제자 삼아라. 마가복음에는요. 마가복음 16장이 마지막이거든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들어보셨죠? 누가복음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이것도 들어보셨죠? 요한복음 맨 마지막 21장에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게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하셨던 중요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이게 뭐 예수님 지금도 살아계시지만 이 땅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라 유언과 같은 말씀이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그 청개구리 어머니 얘기 들어봤죠. 어머니 말씀이라면 늘 거꾸로 반대로 하던 청개구리도 어머니 유언, 냇가에 묘를 쓰라는 그 유언은 들어주잖아요. 그렇죠? 그 원래 그게 아닌데. 예. 하물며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하셨던 유언과 같은 저 지상명령은 우리가 마땅히 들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2015년도 기준으로, 2015년도입니다. 2015년도 기준으로 이게 데이터는 다 다르지만 어떤 통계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의 현재 목회자가 400만, 평신도가 약 8억, 우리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에 8억 명이라고 합니다. 연구기관에, 조사기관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이 많은 크리스찬들이 1년에 한 명씩에게만 복음을 전한다고 한다면 2016년도에는 16억 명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야 할 것이고요. 2017년에 32억, 올해는 주님이 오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이 수많은 사람들이 1년에 한 명에게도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슬픈 사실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내 증인이 되라, 제자 삼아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린 그렇게 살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한 통계자료에 의하면 1년에 평신도 1000명과 목회자 6명을 합친 숫자가 단 한 명에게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통계자료가 있습니다. 아까 자료와 유사한 내용이 되겠죠. 우리가 주님의 지상명령이 성취되지 않고 주님이 오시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복음 전하고 전도하는 숫자가 1년에 평신도 1000명과 목회자 6명이 단 한 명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다고 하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현실이 있을까요? 우리가 지상명령을 아까 살펴봤지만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지상명령이 나에게 하신 말씀이다. 내가 지금 지켜야 되는 말씀이다라는 그런 중요성에 대한 인식이 사실 좀 부족한 게 사실이고요. 아까 안영민 형제님도 말씀하셨지만 교회에서 많은 설교 말씀을 들었지만 그런 제자 양육에 대한 모델을 봐왔지 못했고 제자 양육을 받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잘 일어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 많은 분들이 직장 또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실 텐데 우리 모두 바쁘죠. 예. 앞으로 점점 더 바빠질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 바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할 마음의 여유조차 없고요. 그리고 내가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하더라도 회식 자리에서 어울려야 되기 때문에, 아까도 술 담배 끊으셨다고 얘기했지만 회식 자리에서 같이 술 마시고 같이 흥청망청하다가 그 다음날 술 냄새 풍기면서 복음 전하려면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거래처 직원 욕하고 내 상사 욕하고 같이 뒷담화하다가 갑자기 거룩한 척하면서 예수님 얘기하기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이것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잘 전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직장 환경이 어떻습니까? 갈등과 경쟁과 야근과 스트레스. 지금 전부 여기 계신 분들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드러내기도 급급한데 하물며 불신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의 그 신앙의 배경과 제 이제 성장을 좀 말씀을 간단하게 좀 드리려고 해요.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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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학부 때 전공을 체육을 했고요. 대학교 전에는 굉장히 성실하고 착실한 학생이자 교회 오빠였습니다. 저도. <laughs> 교회에서 뭐 학생회장, 총무, 뭐 성가대, 뭐 찬양팀 이런 거 되게 열심히 했고요. 저는 제가 되게 믿음 좋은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서 이제 완전 날라리 생활을 하게 됐죠. 학교를 졸업하고 자유로운 세계에 나가보니까 술자리가 너무 즐겁고 유흥문화, 이 향락 문화가 너무 즐겁다 보니까 뭐 매일 술 마셨던 것 같아요. 매일. 그 중에서도 이제 금토일은 집중해서 먹고, 그러니까 토요일날 밤새 먹었으니까 그 다음날 주일날 교회를 못 가기 시작한 게 나중에 안 가게 되더라고요. 대학 생활 동안 저는 교회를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는 여고의 체육 선생님이 돼야 되겠다, 이런 이제 <laughs> 허황된 꿈을, 허황됐는지 모르겠지만 꿔봅니다. 그러다가 저희 이제 가정형편이 어려워서 학교 때 군장학생이라고 하는 걸 신청을 했어요. 국방부에서 대학교 등록금을 지원받고 공양미 300석에 임당세 끌려가는 심청이와 같은 심정으로 대학 4년과 등록금 받은 군대 기본 복무 3년과 장학금 받은 3년, 4년을 합산해서 7년 동안 군생활을 해야만 하는 의무 복무기간 7년의 군생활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발령받은 곳은 전방 GOP 철책의 이제 소초장으로 발령을 받게 되는데요. 학교 때 그렇게 놀고 교회를 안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없고 민간인도 없고 저 철책에 제가 15개월을 있었거든요. 15개월 있는 동안 자연스럽게 다시 <laughs> 하나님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소대원들과 같이 취사장에 모여서 그냥 같이 성경 읽고 그냥 찬양 좀 부르고 했던 게 이때 이제 저의 예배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예배를 조금씩 회복하기 시작했는데 기왕지사 군대 생활 7년 해야 하는 거 장교 생활이 시작됐는데 군에 말뚝 박아서 장군이 돼봐야 되겠다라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때가 제가 소위 때가 1997년이었거든요. 1997년에 우리나라에 무슨 일이 있었죠?
아유.
IMF 있었죠. 그전에는 군대에서 사고 치면 말뚝 박아라 이렇게 권면했던 게 이때는 장기 지원이 경쟁이 치열해졌습니다. <laughs> 갑자기. 장기를 지원했는데 제가 장기가 떨어졌어요. 진급이 떨어진 게 아니라 장기 복무를 지원했는데 장기 복무가 안 됐어요.
음.
근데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제 장기 지원 서류가 중간에 이 대대, 연대, 사단, 군단 이렇게 육군본부까지 올라가는 중간에 어디서 실무자의 이 실수로 누락이 되는 바람에 제 진로가 또 한 번 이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7년 만에 이제 30대 초반에 전역을 하고 사회에 나와서 시작한 첫 직장은 외국계 생명보험사였습니다. 제가 보험 세일즈로 이제 사회생활을 처음 시작했고요. 나름대로 처음에 좀 잘 나갔습니다. 각종 기네스라고 하는 이제 기록도 갈아치우고, 우리 농협 직원들이 여기는 안 계신데 농협에서는 연도 대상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컨벤션이라고 하는 이제 수상도 해보고 보험업계 명예의 전당, 국제적인 명예의 전당이라고 하는 MDRT 멤버도 되고, 이런 이제 시절들을 겪으면서 저는 이제 제 신앙의 그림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제가 돈을 많이 벌어서 우리 교회 건축을 내가 해야 되겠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한 10명, 20명을 내가 재정으로 더 섬겨야 되겠다. 예. 아마 여기 사업하시는 분이나 세일즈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런 생각 해보셨을 텐데 저는 후에 알았습니다. 그게 저의 욕심이었다는 걸. 예. 그 뒤에 하나님께서는 저를, 여기 어디입니까?
음.
광야. 깊은 광야로 저를 데려가셔서 지금 이 얘기만 하자면 이제 오늘 밤을 새야 되니까 이런 얘기를 오늘 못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어려운 시절이 있었고요. 그 시간을 통해서 제가 주님을 깊이 만나고 그 이후에 지금과 같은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자리에 재정적으로나 또는 가정 또는 어떤 영역이 됐든 간에 내가 지금 광야의 길을 걷고 있다, 내가 지금 삶이 너무 무겁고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주님이 지금 부르고 계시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주님이 광야로 우리를 보내신 이유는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한 축복의 장소임을 믿습니다.
아.
2009년도에 제가 지금 이 BBB라고 하는, 이제 여기는 뭐 도대체 무슨 집회지? 여기는 사람 누구지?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제가 이제 제 얘기와 더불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와 함께 제가 소속돼 있는 이제 BBB라고 하는 공동체를 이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데, 저는 오늘 뭐 BBB를 홍보하러 나온 것은 아니고요.
그 선교단체입니다. 선교단체를 만나서 지금 올해가 2018년이잖아요. 10년밖에 안 된 짧은 시간 동안 주님이 저를 이렇게 많이 다루셨고 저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찬양 사역자로, 말씀의 사역자로, 또 제 양재 모임, BBB 양재 모임이 BBB가 전국에 한 90여 개 지역 모임들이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제가 양재 모임에 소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부족하지만 삶의 현장에서 전도하고 제자 삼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2018년도였잖아요. 아, 2017년도인가? 2017년도였잖아요. 작년이 우리가 종교개혁 500주년이 되는 해라고 우리가 많이 언론에서도 얘기했죠. 그러면서 지금 제2의 종교개혁이 필요하다. 지금은 제2의 종교개혁이 필요한 시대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데 제2의 종교개혁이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존 스토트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종교개혁은 평신도의 손에 성경을 들려준 것이라면, 두 번째 종교개혁은 평신도의 손에 사역을 맡기는 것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역은 목회자분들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뭐 어마어마하게 큰 사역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한 사람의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영혼을 말씀으로 양육시켜서 나와 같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만드는 것, 이것이 사역이라는 거죠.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사역, 지상명령이라는 그 사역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 종교개혁은 이렇게 평신도에게 사역이 위임돼야 될 것이다 라고 존 스토트 목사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직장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며 행복한 삶의 시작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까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다고 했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직장을 주신 건 거기서 힘겹게 살아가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다. 아름다운 곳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미전도 종족이라고 불리우는 직장인들은 휴일을 제외하고 평균 12시간 정도를 직장에서 보내거나 다른 직장인들과 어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가족들과 함께 보내거나 잠을 자는 시간이죠. 직장 생활을 30년 정도 한다고 가정했을 때 1년 중에 약 250일 정도를 출근한다고 하면 약 7,500일 정도를 대부분의 직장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우리가 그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예수님 전할 기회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시간은 내 가족들과 보내거나 잠을 자는 시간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의 삶의 현장, 일터, 직장, 사업장이 바로 우리의 선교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직장인 그리스도인들은 무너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우리 직장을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선교 현장임을 깨닫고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네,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 바로 이곳에서 시작하는 것이 바로 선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에 보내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기 계신 몇몇 분들이 섬기고 있는 이 BBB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직장 선교사로 보내셨다고 믿고 우리가 직장 선교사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함께 동역하고 있는 공동체고요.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인 직장에서 주님의 지상명령을 성취하기 위해 모인 직장인 그리스도인 평신도들의 연합 모임입니다. BBB는 직장 동료들에게 복음을 들려주고 어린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며 충성된 그리스도인들을 재생산하는 영적 군사로 무장시켜 직장 복음화에 힘쓰는 직장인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말씀 중심의 초교파적인 제자화 운동 모임입니다. 매년 새로운 지역 모임들이 개척되어 가고 있고요. 지금 서울과 경기 지역을 비롯한 전국의 약 90여 개 지역 모임들이 매주 월요일 또는 화요일에 정기적으로 모여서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 주요 도시에서도, 중국을 비롯한 해외 주요 도시에서도 지금 이 지역 모임들이 계속 확산이 이루어지고 있고 전 세계에 약 2천여 명이 이 사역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직장 선교에 대한 사례인데요. 교보생명에서도 하나님의 비전에 헌신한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렇게 복음이 전해지고 제자 양육을 통해서 이 교보생명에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일어났다라는 그림이고요. 외환은행의 사례입니다. 외환은행에서도 이렇게 제자들이 일어나고 있고 지금 현재 우리 BBB 사역 함께 동역하고 계신 분들이십니다. 시티은행의 사례이고요. 예. 또한 저희는 평신도들의 직장 선교단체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 비전을 이해하고 공감해주는 전국에 있는 수많은 지역교회 선교단체들과 연합해서 하고 있는 건전한 평신도들의 모임입니다.
지금 저희 BBB와 함께 동역하고 계신 분들이 작년 말 현재 지구대표, 지역대표가 약 100여 명, 그리고 BTC라고 하는 직장선교 훈련원에 이제 훈련을 이제 돕고 계신 분들이 대략 60여 명, 전도폭발 훈련 돕고 계신 분들이 약 60명, 훈련 수료하신 분들이 100여 명, 그리고 소그룹 성경 공부 인도자들이 약 300명, 직장선교 훈련을 수료하신 분들이 약 800에서 1000여 명 정도가 지금 성경 공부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네, 전국에 계신 지역대표, 부대표 우리 동역자분들 사진 모습이고요. 제가 섬기고 있는 BBB 양재 모임의 지체들이고요. 중국에서 지금 BBB 지역 모임 계속 확산돼 가고 있고요. 상해 정부 청사 앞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오늘 제 강의를 들으셨지만 나중에 집에 돌아가셔서 bbb.or.kr 혹은 직장인 성경공부 모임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오고요. 각 지역 모임, 이건 양재 모임 홈페이지입니다. 지역 모임으로도 이렇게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제가 좀 바라는 바는요, 우리가 한번 좀 고민을 좀 해보자라는 것인데, 지금 우리 내 자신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대부분 고3 시절을 보내셨을 텐데 고3 시절을 한번 돌아가 보면 그때 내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었는지 명확하게 기억이 나셨을 것입니다. 또한 연애할 때, 연애 안 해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연애할 때 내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단 하나겠죠. 만약 결혼하셔서 자녀가 있으시다면 내 사랑하는 자녀가 밤새 아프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고민이 필요 없죠? 그렇다면 지금 내 인생에 가장 소중한 분이 누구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한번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입니다. 매주 정기적으로 모여서 1시간 반 내지 2시간 동안 찬양과 기도와 소그룹 성경 공부 그리고 삶을 나눔으로써 우리가 단순히 지식적인 성경 말씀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깨달은 이 성경 말씀을 어떻게 삶 가운데 살아낼 것이냐, 어떻게 증인의 삶을 살 것이냐를 우리가 적용을 하기 위해서 모이는 성경 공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우리 직장 선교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양육하는 기술을 습득하고 또 전도 폭발 훈련과 1대1 제자 양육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는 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세워나가는 일들까지도 우리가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직장선교 시작! 직장선교, 이 시대의 요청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여러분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삶을 자원하는 여러분을 직장 선교사로 부르십니다. 여러분이 시작해 주십시오. BBB 경기 광주 모임. 예. 이 시간 우리 잠깐 설문을 하기 전에 잠깐 요 말씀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오늘 제 메시지를 마칠 건데요. 데이빗 플랫이라고 하는 미국의 목사님이 계십니다. 설문지 좀 나눠주시고요. 리플렛도 같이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네. 데이빗 플랫이라고 하는 목사님께서 Radical이라고 하는 책과 Radical Together라고 하는 책을 쓰셨는데요. Radical Together에 이렇게 쓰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열애는 없다. 사역 현장에 과감히 뛰어들기에는 여러모로 부족하고 은사가 없고 재주가 모자라고 자격을 갖추지 못했다고 생각하는가? 터무니없는 착각이다. 하나님 말씀이 눈앞에 있고 성령님이 중심에 살아 숨쉬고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손안에 있다. 직장인이든 건설 현장 노동자든 교사든 학생이든 일터를 주름잡는 전문가든 집안을 쥐고 흔드는 전업주부든 삶의 현장에서 복음의 씨앗을 퍼뜨리고 땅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일에 목숨을 걸게 해주시길 하나님께 요청하라. 네, 아멘이십니까?
아멘.
예, 잠시 설문 작성하기 전에 기도하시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기 주님이 부르시는 귀한 형제자매님들을 이곳으로 보내주셔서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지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고 우리가 주님의 제자를 삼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주님이 그토록 간절히 원하셨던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깨달았습니다. 이 일에는 나이도 필요 없고 이 일에는 학력도 필요 없고 이 일에는 아무것도 필요 없고 오직 주님의 능력만 필요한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결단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오늘 귀한 시간 허락해 주셔서 이런 말씀을 듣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오늘 이 들은 말씀들이 이곳에 모여있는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들 마음 가운데 깊이 심겨지게 도와주셔서 늘 마음속에 이것들을 되새기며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결단하는 시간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 시간 이후에 있을 교제와 나눔 시간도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